오늘 부모님과의 식사는 어머님이 몸이 불편하셔서 아버님만 모시고 마눌님이랑 방문한 곳입니다. 이곳 점심 특선이 맛날 것 같아서 찾아왔습니다. 들어가는 입구에 장어들이랑 인사를 하고 들어갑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니 장어들이 진열되어 있네요. 처음 온 곳은 첫 메뉴를 주문하는 저라서 일단 장어 한 판이랑 양념장어 정식 2개, 그리고 장어탕 이렇게 주문합니다. 장어의 효능과 장어 맛나게 굽는 방법 열심히 공부하고 셀프 코너가 있어서 무엇이 있나 구경하고 오니 다양한 곁들이 찬들이 나오고 옥수수 철판 구이도 내어주시고 장어탕 맛보기도 주시네요. 그리고 사장님이 장어를 직접 구워주십니다. 이곳 장어 맛나게 굽는 방법은 공부 안 해도 됩니다. 오늘도 아버님 맛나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저는 장어가 구워지는 동안 장어탕 국물 먼저 맛봅니다. 걸쭉하면서도 구수한 맛이네요. 그런데 제게는 조금 짭조름한 맛입니다. 장어탕에 들어있는 시래기랑 파도 건져서 맛을 즐기고 마눌님 다 먹기 전에 옥수수콘도 한 숟가락 하고 나니 사장님이 장어 맛나게 구워주셔서 한입 한입 부드러우면서도 쫀득한 식감 좋아요. 생강 절임으로 입을 개운하게 만들고 다시 고소한 장어 한입, 그리고는 생강이랑 마늘도 한입씩 야채 샐러드와 함께 먹으니 상쾌한 맛도 함께 하네요. 곁들이 찬들도 하나씩 맛을 보는데 싱싱한 열무김치도 맛나고 잘 익은 파김치도 제 입에 딱 맞아서 오늘 왠지 파김치 많이 먹을 것 같아요. 기름진 맛을 꽉 잡아주는 백김치랑 입맛을 돋게 하는 생강 절임으로 민물장어 즐기고 깻잎이랑 상추에 싸서도 맛나게 한 입씩, 짭조름한 깨씹절임도 맛나서 함께 먹고 쌈으로도 맛나게 먹습니다. 이번에는 소스에 생강채 넣어 비벼서 장어랑 먹고 제 입에 맞는 파김치로 장어 감싸서 먹으니 고소한 맛과 알싸하면서도 매콤함이 잘 어우러집니다. 점심 특선으로 주문한 양념 장어구이랑 보기에도 맛나 보이는 돌솥밥도 나와서 밥을 파고 물을 부어 누룽지 만듭니다. 돌솥밥 한입 하니 역시나 구수한 밥맛이 좋아요. 저는 제가 주문한 장어탕 구수한 국물도 맛보고 시래기랑 파의 보들보들한 식감도 즐기는데 마눌님 장어도 먹어보라고 해서 하나 먹어보니 바닷장어랑 민물장어와는 살짝 다른 식감이고 양념이 맛나네요. 그래서 생강이랑도 한입 하는데 굳이 마눌님이 꼬리를 저를 주셔서 이것도 맛나게 한입. 그리고는 알싸한 파김치로 맛나게 밥 한 숟가락하고 장어도 올려서 맛나게 한입. 이번에는 쌈으로도 양념 장어 맛나게 즐기고 남은 밥을 장어탕에 말아서 먹겠습니다. 구수함에 고소함을 더한 장어탕 맛나게 한입 두입 세입. 그리고 아삭거리는 식감에 열무김치랑 파김치도 올려서 장어탕 비우고 한쪽 곁에 두었던 누룽지로 마무리합니다. 구수한 누룽지 한 숟가락 맛보고 파김치랑 열무김치 올려서 맛나게 먹으니 오늘도 빈 그릇 성공했네요. 이곳 수요일 늦게 오픈하신다니 참고하세요. 이 집의 맛팁. 어머님 케어하시느라 수고하시는 아버님 힘나시게 장어 드시게 했는데 다행히도 맛나게 드셔서 감사합니다. 민물장어가 싱싱하고 도톰하면서도 부드러운 식감과 고소한 맛이 좋았다고 하시네요.
저는 무엇이랑도 잘 어울리는 파김치에 푹 빠졌습니다. 어머님 조금 괜찮아지시면 무조건 모시고 가겠습니다. 아, 혹시 민물장어랑 바닷장어를 같이 드실 거면 꼭 바닷장어를 먼저 드셔요. 마눌님이 민물장어 뒤에 바닷장어 먹는 것은 아니라고 하시네요. 그런데 아버님은 두 가지 모두 만났다고 하십니다. 이상 대전 장어탕 맛집 섬진강숯불민물장어 방문 후기였습니다.